업장 제거를 위해서 오체투지를 하고 있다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 우리 한국 불교 영향을 받아서 그래. 한국 불교에서는 오체투지를 업장 제거로 쓴단 말이에요. 그건 티베트 불교에서는 오체투지를 업장 제거가 아니고 삼보기와 발보리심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삼보, 참, 삼보님이 계신다. 허공에 육보님이 계신다 하고 거기 때 절을 하는 거예요. 귀의심을 더 확장시키기 위해서. 그 다음에 발보리심. 나보다 다른 사람이 소중하다. 이 마음을 내기 위해서 무아가 되기 위해서 하는 수행이란 말이에요. 그게 한마디로. 응? 귀의란 것은 무아 수행, 무아 일종의. 내가 없어지는 수행이라. 그런데 이걸 가지고 무슨 업장이 없어진다고 하면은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오체투지 하는 목적이 업장 없애기 위해서 하는 것 아니라고. 무슨 업장이 없어져? 업장은 사대칠력이 들어가지 않으면 업장이 안 돼요. 안 없어져. 사대칠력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참회, 참회. 참회가 안 들어간 업장은 소멸이 되지 않아요. 그런데 이게 오체투지 한다고 해서 뭐 참회하면서 하나요? 물론 이제 뭐 말 만들기에 따라서 뭐 참회합니다 뭐 하면 되겠지만, 오체투지 하면서 무슨 그 업장 제거하겠다고 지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응? 그런 목적으로 쓰고 있었죠. 밀교 입문해가지고도 아직도. 그러니까 무의식 바뀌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문을 먼저 암기하고 같이 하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아 이거는 경문대로 하면 되니까. 그리고 업장 제거는 이제 금강살타 백자 진을 해야 돼요. 관상을 통해서 또 사대칠이기 위해서. 어, 이렇게 좋은 수행법을 놔두고 업장 제거한다고 막 몸을 오체투지를 하면 안 되죠.